오늘 우리가 먹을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일 절부터 이십팔 장 구 절까지입니다. 같이 교독해서 읽어볼게요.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clears throat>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맏아들 에서의 이 말이 리브가에게 들리매 이에 사람을 보내어 작은 아들 야곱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죽여 그 한을 풀려 하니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피신하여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네 형의 분노가 풀려 네가 자기에게 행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내가 곧 사람을 보내어 너를 거기서 불러오리라. 어찌 하루에 너희 둘을 잃으랴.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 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이까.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들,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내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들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다 함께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아멘. 예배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우리 서로 인사합시다. 네, 네, 한 주간 잘 보내셨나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조금 밥, 밥 냄새가 좀 나나요? 아, <laughs> 네. 오늘 햇반이 아니라 밥을 아침에 와서 좀 지어봤습니다. 아, 오늘 이 말씀도 잘 지은 밥이 되어서 <laughs> 우리가 같이 잘 먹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 인생에서 우리가 에서의 자리에 서게 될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 성경을 읽을 때 어, 되게 자연스럽게 어, 선택받은 사람의 편에 서서 말씀을 읽는 것에 우린 되게 익숙합니다. 어, 야곱의 편에서 다윗, 또 베드로, 바울처럼 하나님께서 택하신 인물들의 서사를 따라가면서 우린 그 안에서 은혜를 찾으려 합니다. 왜냐하면 어, 나 역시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이라고 우리가 어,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렇다 보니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의 스탠스는 어, 에서보다는 야곱에 가깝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의도적으로 시선을 바꿔서 보지 않으면 놓치게 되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바로 오늘 이 말씀에서 어, 선택에서 이 밀려난 사람, 바로 에서의 이야기입니다. 에서를 떠올리면 우리는 흔히 경솔한 사람, 가벼운 사람, 또 영적인 것에 무관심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 지난번에도 계속 말씀을 봤지만 에서가 경솔하고 가벼운 사람인 건 맞아요. 왜냐하면 상속권을 그, 그 귀중한 무거운 그 상속권을 팥죽과 바꾸려 했잖아요. 그렇게 보면 에서가 어, 가벼운 사람인 건 맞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런 어떤 단편적인 면만으로 에서라는 사람 전체를 부정적인 인물로 그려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에서의 그런 부정적인 면이, 아, 그런 면 때문에 하나님께 선택을 받지 못한 거야 라고 우리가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말씀을 좀 더 들여다보면 에서는 결코 그렇게만 볼 인물이 아닙니다. 그는 아버지를 속이지 않았고요. 장자의 축복을 받기 위해 어떤 술수도 쓰지 않았습니다. 그는 들판에 나가 자기 손으로 땀 흘리면서 충실하게 아버지의 요청을 수행한 사람입니다. 그는 솔직했고 가식 없이 자기 자리를 지키며 살았어요. 오히려 에서보다 더 부정적인 쪽에 가까운 사람은 자신이 마치 에서인 것처럼, 형인 것처럼 변장을 하고 거짓말을 하고 아버지를 속였던 야곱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결론적으로 축복은 누가 받죠? 예, 축복은 이렇게 속였고 거짓말했던 야곱이 받죠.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어, 김제동이 잘하는 말이 있습니다. 김제동이 강연에서 이게 말이 됩니까? 이런, 이게 말이 되냐고요. 여러분, 정말 이게 정말 말이 되냐 싶습니다. 더구나 아버지 이삭이 그 사실을 알고서도 야곱을 벌합니까? 벌하지 않습니까? 야곱을 벌하지 않아요. 오히려 보호하고 이제는 대놓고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을 계승할 자라고 야곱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피해를 당한 건 에서인데 가해자인 야곱을 보호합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 여러분, 내 아우 야곱을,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겠, 죽이겠다고 하는 이 에서의 말이 이해가 돼요, 안 돼요? 여러분, 이해가 됩니다. 근데 사실 자기 동생이잖아요, 야곱은. 그런데 얼마나 억울했으면 에서가 이런 마음을 품었겠습니까? 우리는 에서의 이 말에서 자칫 에서를 폭력적인 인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정당하지 못한 방법으로 술수를 써서 축복을 갈취했던 야곱에게 밀려난 그 억울함에서 터져나온 지극히 인간적인 감정입니다. 내가 불공정한 일의 피해자가 될 때 분노가 일어나는 것은 인간의 정직한 반응이에요. 특히 열심히 정직하게 산 사람일수록 그 열심과 정직에 대한 대가가 공정하지 못할 때, 여러분, 그때 느끼는 이 배신감의 강도는 더 셉니다. 그래서 큰 사고를 치는 사람들이 의외로 평소에 조용하면서 아주 정직하게 살던 사람들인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억울한데 그 억울함을 아무도 몰라줄 때 터져나오는 비명인 셈이죠. 그런 건. 그렇, 그렇다면 성경 말씀이라도, 하나님 말씀이라도 선한 자는 복을 받고 악한 자는 벌을 받는다고 말해줘야 할, 할 터인데, 사실 오늘 말씀을 보면 그렇지 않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결국은 속인 자인 야곱이 복을 받잖아요. 성경은 왜 이렇게 불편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있는 그대로 들려주는 걸까요?
그럼 우리의 믿음은 야곱이고 싶지만 정작 우리의 현실은 에서의 자리에 서 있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의 가르침과 행동을 보면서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라고 똑같이 분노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누굴까요? 여러분, 율법사들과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면서 누구보다 율법을 진지하게 연구하고 가르치, 가르치면서 그 율법을 아주 성실하게 지켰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느 날 나타난 예수가 자신들이 죄인이라며 멀리하던 세리와 창녀들을 보고서 뭐라 얘기하냐면 그들에게 너희보다 저들이 하나님 나라에 더 가깝다고 말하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내가 율법을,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착실하게 지켰는데 그런 나보다 저 세리와 저 창녀들이 하나님 나라에 더 가깝다고? 이게 말이 되냐고요. 그들은 분노했습니다. 죄인이 벌을 받아야지 구원을 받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동족의 혈세를 빨아먹는 저 세리와 몸을 파는 창녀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게 말이 되냐고요. 그런 자들이 구원을 받는다니 이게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율법에 대한 그 열심으로 그것을 잘 지킴으로 구원을 받아야 되는데 이 율법과는 거리가 멀어도 한참 먼 아무런 자격이 없는 세리와 같은 죄인을 지금 구원하러 왔다는 이 예수의 가르침이 너무 불편한 거예요. 이 예수의 가르침 앞에서 자신들이 오랫동안 쌓아왔던 이 종교적인 열심과 선행과 노력들이 다 부정당한 것 같았을 때 저 벌받아 마땅한 음지에 있어야 할 놈들을 주연, 주연으로 대우하는 것에 대해 분노한 그들은 결국 예수를 어떻게 합니까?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가요? 우리도 지금 이해할 수 없는 이 은혜에서 조금씩 조금씩 멀어져서 혹여나 우리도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하면서 에서처럼 그 이 율법사들처럼 분노하고 있는 자리에 우린 서 있지 않나요? 열심히 살았는데 결과는 없고 기도했는데 문은 열리지 않고 나보다 요령을 피우는 사람은 승승장구하는 것 같은데 나는 계속 제자리인 것 같을 때 하나님 이게 말이 됩니까? 하나님 이게 말이 되냐고요 하는 이 서운함과 그 억울한 마음이 여러분 차오르고 있지 않나요? 너무 억울해서 막 그냥 다 막 박살, 박살 났으면 좋겠고 막 다 망했으면 싶고 막 그러지 않냐고요.
주일을 한 번도 거르지 않고 자녀를 신앙으로 키우기 위해 최선을 다한 권사님네 아들은 신앙을 떠나 막 방황하고 또 하는 일마다 꼬이기만 하는데, 주일 성수도 겨우 하는 옆집 집사님네 딸은 명문대에 덜컥 합격하고 대기업에 취직까지 할 때 남들보다 일찍 출근하고 정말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끄럽지 않게 정직하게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내 옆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적당하게 로비도 하고 실적을 부풀리기도 하는 그 동료의 이름은 승진 명단에 있는데 내 이름은 빠졌을 때 이게 말이 됩니까? 하는 이 분노하는 그런 에서인 적이 우리에게 없냐고요. 내게 주시는 은혜는 없는 것 같고 상대적으로 내가 보기에 나보다 더 나쁜 놈들이 더 인정을 받고 복을 받는 것 같을 때 불편하고 분한 마음이 올라오는 에서일 수 있는 겁니다. 나는 이렇게 삶이 고단하고 힘들기만 한데 누구는 막 집 사고 차 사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고 행복해 할 때 우린 자주 그 순간순간 에서가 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에서가 될 때 일어나는 가장 비극적인 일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자기 삶을 살지 않는 선택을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그럼 육 절부터 구 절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지금 이 일련의 사건들을 겪으면서 여러분, 에서의 그 시선이, 에서의 눈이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에서는 뭘 보고 있죠? 뭘 바라보고 있죠? 에서의 시선은 지금 온통 야곱과 아버지를 향해 있어요. 아버지가 지금 야곱에게 어떻게 하시나? 야곱은 어떻게 하나? 그걸 보면서 아버지가 원하는 모습, 야곱에게 요청한 것과 같은 그 삶을 살려고 애씁니다. 보십시오. 이미 에서에겐 아내가 있었어요. 헷 족속을, 그 가나안 여인들을 아내로 삼았죠. 이미 아내가 있는데도, 아, 아버지를 보니까 아버지가 지금 가나안 딸을 싫어해. 가나안 저 헷 족속 여인들을 싫어하니까 나도 야곱처럼 저쪽 집안 딸을 데려와야겠다. 친척 중에서 누군가를 데려와야겠다. 그렇게 결심을 하고서는 어떻게 합니까? 자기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스마엘을 찾아가서 이스마엘의 딸인 여러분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에서는 아버지가 야곱에게 요청한 삶을 그대로 흉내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삶을 살지 못해요. 자기 인생의 색깔은 잃어버린 채 야곱과 비교하며 아버지가 원하는 모습으로 살려고 애씁니다.
인정받고 싶어서. 그 인정받았던, 그 사랑받았던 그 사랑을 뺏겼잖아요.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어서. 그래서 자기 삶이 아닌 야곱처럼 살기로 선택한 거예요. 여러분, 전 이 에서를 보면서 너무 애처로웠어요. 이 에서의 삶이 너무 애처로워 보였어요. 여러분, 살다 보면 우리 역시 이 에서의 자리에 서는 일들이 얼마나 자주입니까? 여러분, 이게 이런 일들이 없을 수는 없어요. 저도 살아보니 그런 순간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자주 찾아오더라고요. 목사라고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목사들끼리 저희 목회자 모임이 있는데 그 목사들끼리 모이면요, 서로의 처지를 잘 아는 사람들끼리 모이, 모이다 보니 서로 막 교제하는 게 위로가 되고 조, 되게 좋죠. 좋지만 여러분, 비교도 하게 됩니다. 누군가의 인생이 나보다 더 정답처럼 보이고 빛나 보이고 인정받는 것 같아 보일 때 나는 그런 이들에 비해 뒤처진 것 같고, 그래서 나도 그렇게 살아야 하나님이 인정해 주실 것 같은 이런 마음들이 듭니다. 그래서 그럴 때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하게 됩니까? 카피를 하려고 해요. 카피. 어, 나도 저렇게 한번 해볼까? 나도 저렇게 한번 해야, 나도 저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닐까? 그렇게 카피를 하려고 하다 보면 여러분 흉내만 내게 됩니다. 물론 우리가 모방이라는 것이, 그 카피라는 것이 도움이 될 때도 있죠. 그러나 계속 그렇게 사는 것은 스스로에게 괴로움만 더할 뿐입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 에이아이에 눈을 뜨기 시작했습니다. 조금씩 에이아이에 눈을 뜨기 시작하면서 제가, 제가 한 설교를 노래로 만드는 것이 즐거워졌어요. 와, 뭐 노래 뚝딱 만들어요. 정말. 그리고 제가 그 설교를 딱, 그 내용을 딱 올려서 요거를 가사로 딱 정리하고, 근데 얘가 너무 잘 정리해줘요. 근데 물론 제가 수정을 하죠. 가사 중에 마음에 안 드는 것들을 수정을 하죠. 그리고 제가 원하는 스타일의 음악대로 프롬프트를 탁탁 입력해서 하니까 나와요, 노래가. 물론 그것도 좀 수정을 합니다. 그런데 이 작업들이 너무 재밌고 즐거워졌어요. 근데 제가 왜 그렇게 했냐 하면, 여러분 주일날 설교 한번 듣고 다시 돌아가면서 여러분 그거 듣, 듣습니까? 안 듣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설교를 다시 볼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이 내용을 노래로 만들면 그래도 성도들이 조금 더 노래는 듣지 않을까 하는 그 생각을 제가 아내한테 말했더니 아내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듣는다고 생각해? <laughs> 노래로 만들면 들, 들을 거라고 생각해? <laughs> 그게 현실이긴 하죠. 그렇지만 어쨌든 그런 의도로 노래를 만들었어요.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계속 올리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걸 만들면서 이제 에이아이 그 세계를 들여다보기 시작했는데 이미요. 저는 이미 완전히 늦은 사람이더라고요. 이미 저보다 이미 앞서서 이 에이아이로 영상도 만들고 음악을 만들고 있는 사람들, 그 기독 크리스찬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채널들이 꽤 있더라고요. 근데 들어가 보니까 막 조회수 오십만, 막 삼십만, 뭐, 와, 장난이 아닌 거예요. 그런데 그, 거기에는 에이아이로 만든 음악입니다라고 표기를 안 해놨어요. 저는 양심상 제 채널에는 에이아이로 만든 음악입니다. 저는 이렇게, 아니, 이거 그런 거니까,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아서 만든 거니까 그걸 표기를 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에이아이로 만든 음악이라고 하면 이미 거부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서 선택을 안 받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제 마음속에, 어? 다른 영상들을 보니까 이거 분명히 에이아이로 만든 건데 그런 표기를 안 했네? 그럼 나도 조회수를 위해 나도 그래야 되나? 이 마음이 들겠어, 안 들겠어요? 이런, 이, 이게 확 비교가 되거든요. 이 확. 그러니까 뭔가 자꾸 누군가가 하는 것들, 더 나아 보이는 것들, 더 뭔가 이런 것들을 자꾸, 어, 모방하려고 하고, 아, 그래야 되지 않나, 나도? 나도 그래야 되는 게 아니야? 그러다 보니 여러분 어떤 마음이 어떻게 되냐면 자기 삶을 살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자기 주관과 소신과 신념과 믿음대로 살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삶을 사는 것보다 다른 이의 삶에 더 시선을 거기에 고정하면서 사는 것, 이게 뭐냐면 비교예요. 비교. 늘 다른 사람의 삶 더 나아 보여. 그리고 거기에다가 항상 시선을 고정해. 내 삶보다. 이게 뭐냐면 비교입니다. 이 비교가 참 우리가 헤어나오기 어려운 것 중에 하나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면요, 예수님 부활하세요. 부활하시고 나서 이제 제자들을 다시 만나는데, 이제 베드로를 만나셔서 베드로한테 네가 나를 사랑하니 세 번 막 물으시잖아요. 베드로가 그때 이제 완전 어, 주님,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 주님만이 아십니다. 이런 아주 그런 아주 너무 좋은 고백들을 해요. 따뜻한. 근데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무슨 얘기 하시냐면, 네가 젊었을 때는 네가 마음대로 돌아다녔지만 네가 늙어서는 네가 원치 않는 대로 사람들이 끌고 갈 거야, 네 인생을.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뭐라 얘기하시냐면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가야 될 그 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 거죠. 너의 그 삶이 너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될 거야. 그런데 베드로는요, 막상 자기가 어떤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지 그 얘기를 예수님 하시니 베드로가 갑자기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확 드느냐면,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가 있었어요. 예수님의 가슴에 품에 안겨 있었던 그 제자. 이 제자가 누구겠습니까? 요한입니다. 이 제자인 요한을 보고 뭐라 얘기하냐면 예수님한테, 주님, 그러면 나는 그렇게 되면 쟤는요? 쟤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늘 그 예수 품에 안겨서 그 예수님께서 그 사랑하신 그 제자. 야, 베드로가 다른 제자하고는 잘 비교하는 마음이 안 들지만 누구하고는 자꾸 비교가 돼? 그 제자는 좀 비교가 돼. 자꾸. 이 쟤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얘기를 하니 예수님 뭐라 그러십니까? 야, 베드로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여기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그게 니하고 무슨 상관이냐? 야, 너하고 무슨 상관이야? 너는 나를 따라. 너는 나를 따라와. 이렇게 말씀하시죠. 왜 주님은 베드로의 질문에 야, 그게 니하고 무슨 상관이냐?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주님은요, 베드로의 습관이자 약점이었던 이 비교, 그 비교가 그의 인생에서 얼마나 파괴적인지를 아세요. 너무나 잘 아세요. 그걸 아시기 때문에 비교하지 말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너의 길을 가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너는 너의 인생을 다른 사람과 저울질하며 너는 자꾸 비교하면서 그렇게 살아오지만, 살아왔겠지만 앞으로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너는 너의 인생으로 충분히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 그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살면서요, 비교하는 순간들이 정말 불청객처럼 불쑥불쑥 찾아옵니다. 난 그러고 싶지 않은데 막 눈에 막 들어와요. 막. 그리고 막 시선이 막 갑니다. 더 막 부러워 보이고, 어, 막 나보다 더 막 앞서 보이고, 더 잘 살아 보이고, 더 믿음 좋아 보이고, 더 성공한 인생처럼 보이고, 막 눈에 막 들어와요. 근데 그런 순간이 찾아올 때마다 비교하며 여러분, 다른 사람으로 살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저도 노력할 거예요. 다른 사람으로 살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세상은 불공평해 보이고 또 하나님의 복은 때로는 너무나 이해하기 힘든 형태로 찾아오겠지만, 왜 나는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왜 나보다 더 열심히 살지 않는 사람이 왜 더 잘 되는 것 같아 보여? 이해할 수 없는 형식, 형태로 왜냐면 우리의 삶을 침범해요. 그러겠지만, 그러나 그때마다 비교하며 내가 아닌 다른 사람으로 살려고 애쓰지 마시길 바랍니다.
너무 애처롭지 않습니까? 우리가 오늘 에서에게 느끼는 그 에서가 너무 애처로워 보이지 않아요? 애처롭게 누군가의 삶을 흉내내느라 여러분에게 주신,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그 고유한 삶을 내팽개쳐 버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야곱의 방식대로 다루시듯 에서 또한 그분만의 방식으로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야곱을 언약의 길로 이끄신 하나님께서는 에서가 가야 할 길도 예비하십니다. 나중에 에서의 족보가 나와요. 창세기 이제 삼십육 장에 가면 에서의 족보가 나오는데요. 제가 이 에서의 족보를 보고 놀랐잖아요. 삼십육 장 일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그 전체가 에서의 족보예요. 그 한 장이. 창세기의 그 귀한 <laughs> 창세기 한 장을 에서의 족보로 할애해버린 거예요. 그렇게 에서의 족보로 할애할 만큼 하나님 에서를 그분만의 방식으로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우리 자신의 길을 가도록, 나의 길을 가도록 도우시는 이 하나님을 여러분 믿으십시오. 불쑥불쑥 찾아오는 에서의 자리에 우리가 서 있는 순간들이 많겠지만 그 에서의 자리에서 여러분 비교하지 마시고 그분 안에서 주어진 내 삶을 그분이 빚으신 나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